이제부터는 이영하 선수의 올해 활약 경기 그리고 팬들이 함께 참여하는 베어스가 알고 싶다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아까 전에 다 드신 비빔면을 지금까지 드신 분들은 다 잘 됐어요.
네. 아, 예.
용찬이 형도 그렇고 다 잘 됐기 때문에 잘 되실 겁니다.
아.
앞으로 베어스포티비도 아마 구독자가 좀 오르지 않을까.
네. 아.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저희가 이영하 선수 올해 정말 대단한 활약을 해줬는데 그 중에서도 5월 8일 경기 혹시 기억나시나요?
올해 올 시즌 들어서 좀 가장 좀 마음에 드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날부터인가요? 전후로 이제 빛 영하라는 단어가 탄생했잖아요.
그쵸.
그때 마운드 위에 올라갔을 때 좀, 아, 오늘 뭔가 촉이 좋은데? 비빔면 먹었는데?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었어요.
1회 딱 던지고 좀 확실히 느낌이 좋았고, 그리고 또 상대 투수도 되게 강한 상대였던 만큼 조금 긴장도 많이 했고 좀 그런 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자, 경기 함께 보시면서 얘기를 나눠보시죠.
네.
오늘은 이영하 선수를 앞세워서 6연승에 도전하는 두산 베어스와 양현종을 앞세워서 두산전의 연패를
어우, 저렇게 딱 오버랩 돼가지고 나오네요. 상대 투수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어요?
매 경기 상대 투수가 좀 누군지가 중요하긴 하죠. 전날은 저로서는 안 좋았죠.
올 시즌 첫 승에 신고하고자 하는 기아
<laughs> 강한
양현종
시즌 다섯 번째
상대니까.
형이 안 좋죠.
대결.
자, 지금 또 우리 야수들이 수비를 잘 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서울이 3구 괜찮습니다. 좌중간 쪽 좌익수 김정환이
우리 또 두산 베어스 하면 수비력이잖아요.
그렇죠.
잡아냈습니다.
이 수비력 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런 때렸습니다.
KBO에서는 진짜 당연히 1등이라고 생각하고 투수 입장으로 잠실에서 던질 때
하지만 우익수 박건우가 지키고 있군요. 잘 맞은 타구가 또 야수
네.
원정이나 잠실이나 어디서든 되게 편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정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씩 올려봤습니다만 뻗지 못하고 뜬 볼입니다.
맞습니다. 마운드에서 또 여유를 좀 보여줄 수 있죠.
예, 김재우가 처리하면서 3아웃.
네.
4회 초 모습이에요.
1자 뛰었고요. 볼이에요.
이때는 조금 위기가 있었어요.
빠른 볼.
기억나세요?
결국에는 볼넷.
그렇죠. 좀 행운의 안타가 나오면서
자, 만루의 위기를
네.
조금 저도 당황을 했어요.
맞게 되는 이영하 선수입니다.
안 좋은 상황이었다.
역시 빠른
안 좋은
그렇죠.
볼. 자, 3루 잡았고
기분이었는데
너무 안 좋은 상황이니까.
찍고 1루 갑니다.
이렇게 병살이 나왔습니다.
1루에서 아웃이에요.
네.
자, 마운드 되게 더그아웃으로 되게 서둘러서 들어가는
병살입니다. 이영하 선수가 오늘 첫 번째
네.
느낌인데 왜 이렇게 서둘리셨던 거예요?
위기를
저 화장실 가요. 지려서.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긴장이 싹 풀리잖아요.
네.
막으면. 그러니까 이제 신체 반응이 와요. 이렇게 생리적인 반응이 와서 이제 이러고 그냥 빨리빨리 확 들어가서 이제 또 그냥 안정을 찾죠, 혼자.
그쵸? 네. 네.
네.
안정을 찾고 또 <laughs>
리프레시.
만루 위기를 스스로 막아내고 화장실에 가는 이영하 선수의 뒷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7회 말 모습인데 이 허경민 선수가 결승타를 때려냅니다.
네.
한 점이 나요. 그때 굉장히 승부가 팽팽하게 0대 0의 균형을 맞추고 있는 상황에서 그 침묵을 깬 안타예요.
네.
이때 좀 기분이 어떠셨어요, 더그아웃에서?
7회였으니까 이제 진짜 1회만 더 잘 막자라는 마음이 되게 컸고, 그리고 일단 이 다음 회를 잘 막아야 된다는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네. 신기한 게 이 7회가 넘고 이제 109가 넘었어요.
네.
근데 공의 속도가 150 가까이가 나왔습니다. 좀 체력적으로는 어떠셨어요, 이날?
근데 저 때는 시즌 좀 초반이라서 체력적으로는 그렇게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되게 막 신나 있었어요. 저 때는 아무래도 계속 잘 던지는 이닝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스스로도 좀 자신감도 많이 올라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윽 하고 던졌는데 나왔어요.
아, 진짜요? 전날과 요즘과 비교했을 때는 좀 어떤가요? 몸의 컨디션이?
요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은 괜찮고 좀 안 좋을 때는 저 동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 저 경기도 그렇고 잘 던진 동영상 보면 좀 그때 컨디션을 찾으려고 많이 하고 있죠.
아, 진짜요? 자, 9회 초의 모습인데 볼넷이 나왔죠?
네. 네, 여기서 올라오시더라고요. 저도 내 게임인데 약간 그런 느낌이었죠. 저도 내가 져야 되는 그런 게임이었으니까. 근데 또 막상 형들 나오는 거 보니까 좀, 아, 지금 나보다 형들이 낫겠다. 형들이 왜냐면 또 그때 또 되게 잘 막아주고 항상 그러기 때문에 아, 그래 이러고 그냥 넘겨줬죠.
네. 계속 던질 수 있는데 하는 욕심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근데 투구수가 좀 너무 많았고 그리고 저날이 두 번째 기회였어요. 첫 번째 기회 때는 이제 감독님이 관리차 한번 빼주신 경기가 있었고 두 번째 기회였는데 저는 되게 큰 찬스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또 좀 아쉬웠죠. 좀 더 집중했으면은 됐을 텐데 제가 좀 소심해요.
<laughs> 에이, 마운드에서는 그런 모습 전혀 안 보입니다.
네.
또 다음에 더 잘할 수 있는 여지를 또 남긴 경기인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이영하 선수의 또 올해 활약 5월 8일 경기를 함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자, 경기 리뷰 이렇게 짧게 끝내고요. 저희가 또 팬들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베어스가 알고 싶다 시간인데요. 저희가 팬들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미담과 궁금증을 각자 질문을 받았어요.
네.
어떤 거부터 하실래요?
궁금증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궁금증? 미담은 좀 아껴두겠다.
네, 네. 미담이야 워낙 많아서.
자, 총 5개를 뽑아주시고 하나씩 뽑으신 다음에 읽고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궁금증입니다, 여러분.
햇님. 동생인 영석이도 야구 선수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영석이에게 영하 선수처럼 대투수가 되는 팁을 주자면, 제가 봤을 때는 영석이는 좀 야구에 재능이 없어요.
오, 좋은 질문이네요.
일단 운동에 재능이 없고,
꿈을 단번에 이렇게 꺾어버리시는데.
네. 굳이 야구 선수가 하고 싶으시다면은
네.
어릴 때부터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재밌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거야 누구나 열심히 하지만 정말 재밌게 하는 거는 힘든 거기 때문에 재밌게 그냥 어릴 때 그냥 뛰어놀듯이 야구 하다 보면은 또 잘할 수도 있죠.
네.
근데 제가 볼 땐 재능이 없어요. <laughs>
근데 자꾸 이런 말씀을 하는 거는 본인은 어렸을 때부터 재능이 뛰어났다?
저는 좀 그래도 희망은 있었어요.
어떤 점에서?
그러니까 저는 원래 어렸을 때 운동을 잘했어요. 운동을. 네.
아, 그냥 다른 달리기라던가.
네, 달리기, 태권도, 축구 이런 건 되게 잘했는데 영석이는 일단 겁이 많아요. 영석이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막 깨워가지고 야 깨우지 마 씨. 이렇게만 해도 <laughs> 진짜 막 울라 그러고 겁도 많고 그래서 일단 겁이 많으면 안 되거든요.
아까 소심하다고.
아, 저 소심하지 겁은 없어요.
달리기나 이런 다른 운동을 잘하셨으면은 다른 운동을 선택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체격 조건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야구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야구가 뭐 보기에 좀 안 힘들어 보이잖아요. 축구처럼 막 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안 하니까 저는 이제 그때는 이제 아 이거는 그냥 안 힘들고 재밌는 스포츠구나 이래서 했는데 한 3년은 후회했어요. 그 시작하고 <laughs> 3년 동안은 괜히 했다.
몇 살 때 시작하셨죠?
10살 때 시작해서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후회한 것 같아요.
그럼 몇 살 때부터 두각을 나타낸 거예요?
고등학교 때 그냥 하다 보니까 살도 찌고 뭐 원래 약간 그 피지컬이 좋아야 돼요.
고등학교 때.
네. 피지컬 좋으면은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영석이한테도 그런 조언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영석이는 피지컬은 좋은데 성격이 조금 안 좋아요. 운동선수가 되기에. 네. 네.
운동선수가 되기 위해 좋은 성격은 뭐죠?
그렇죠. 이제 8살이면 이제 남자다울 때가 됐거든요.
제가 8살 때 남자다운 걸 어떻게 남자다운 거예요?
네? 학교 갈 때 뭐 여자애들 책가방도 들어주고 아, 내가 주라고 뭐 이런저런 게 있었죠. 저는 이런 미담이에요. 이것도. 저는 태권도도 잘했어요. 진짜로. 시합을 하는데 상대방 심판님이 상대방 그때 저는 막 9살 이럴 때니까 원래 태권도는 머리 공격이 있잖아요.
네.
머리 차지 마라. 너는 죽을 수도 있다. <laughs> 진짜 진짜로.
<laughs> 그 정도로?
그래서 저는 그게 정식 게임인데 뭐 봐주는 게 있어요. 근데 봐줬어요. 죽을까 봐.
아, 진짜.
<laughs>
그런데도 이겼다.
아, 그런 재밌죠 그냥 귀여워요 보면.
운동선수로서 여유가 흘러 넘치는 이영하 선수입니다.
네. 네, 그래.
멋있어, 멋있어요.
그럼요.
자, 이렇게 또 하나 질문 뽑아주셨고 다음 뽑아주시죠.
만개 다람쥐님, 두산 선수분들 중에 이 친구나 뭐 선배나 후배나는 나랑 두산에 남아야 할 인물이다 싶은 선수는 치국이가 남아야죠. 치국이가 또 야망이 있는 놈이에요.
어떤 영화예요?
네. 뭐 내년에는 선발 경쟁 한다 막 이런 야망이 있어요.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치국이에요. 네, 친구가 치국이고 뭐 후배는 빈이나 이런 애들이 빨리 다시 복귀해서 쭉 두산에서 같이 잘했으면 좋겠고 뭐 선배는 건우 형, 경민이 형 이런 형들 이제 좀 있으면 곧 다 FA잖아요. 근데 다 같이 하고 싶죠. 뭐 수빈이 형도 그렇고 같이 계속 뛰고 싶고 막상 형들도 없으면 막 허전할 것 같고 그래요.
네. 네.
네.
자, 지금 그러면은 친구로는 박치국 선수, 선배로는 90 트리오, 후배로는 곽빈 선수를 꼽아주셨습니다.
네.
이 셋 중에 한 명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신지한테 할게요. 신지 서운해요, 안 뽑아서. <laughs> 네.
<laughs> 박신지 선수한테.
네, 네, 네. 항상 열심히 하고 꼭 좀 선크림도 잘 바르고 좀 야간 경기 때마다 가끔씩 신지 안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선크림도 잘 바르고 항상 좀 열심히 하고 재밌게 야구하는 선수가 되길 바란다.
진짜 박신지 선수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진짜 항상 볼 때마다 까매져 있고.
아, 그쵸, 그쵸.
<laughs> 아니, 그만큼 연습을 열심히 한다는 뜻이죠?
<laughs> 네, 맞아, 맞아. 그쵸, 그쵸.
네.
불펜이 가끔 그늘지거든요.
아, 진짜요?
가끔 안 보여요. 네, 제가 가끔 부딪혀요.
아, 진짜.
네, 가끔.
두산 선수들 중에는 곽빈, 박신지, 박치구, 구공트리오는 나랑 남아야 한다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나머지 분들 서운하시겠네요. 다음.
네.
<laughs>
박효선님, 가장 최고의 컨디션으로 던지면 직구 구속이 몇 가지 나오세요? 저는 한 150 언저리인 것 같아요. 150km 그 위일 때도 있고 또 그냥 그 근처일 때도 있고.
자기가 던진 공 중에 최고였던 구속은?
네. 저 153km 딱.
153?
네. 근데 그거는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프로 와서. 그래서 프로 와서는 151 정도까지 던진 것 같아요.
아, 그럼 그거는
근데 그것도 그때는 이제 아마추어니까 이 막 스피드건 이런 기계들이 다 지금처럼 이렇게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볼 때 잘못 나왔어요. 네, 제가 볼 때 잘못 나왔고 제가 뭐 근데 일단은 151이 맞는 것 같아요. 네.
151. 자, 이영하 선수가 컨디션이 좋을 때 구속이 최고 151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네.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질문 여기까지 3개 뽑아주셨고요. 2개 더.
하나 더 볼까요? 양희정님, 두산 말고 다른 팀에서 던진다면 어느 팀에서? 포장 안 하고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다른 팀에서 뭐 던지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 예.
이영하 선수 맞아. 두산 베어스 영구 결번을 목표로 하시고 있잖아요.
예. 그것도 목표지만 뭐 저희 팬분들 그리고 뭐 제 뒤에 있는 수비, 뭐 제 앞에 있는 뭐 세혁이 형 이렇게 놓고 던지다가 어느 팀에서 던져도 만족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두산 베어스는 또 진짜 또 안심하게 하는 수비가 있으니까.
그죠? 그럼요. 잠실 마운드는 정말 편하죠. 거기 위에 서 있으면요 가끔 졸려요. 네. 너무 편해갖고. 네.
아, 진짜?
또 앞뒤로 너무 편하니까.
아, 진짜요.
네.
좀 긴장감이 떨어진다.
나만 잘하면 이긴다라는 마인드예요.
자, 마지막 질문.
이거 미담 아니에요?
그러면 궁금증만 있는 걸로.
아니, 위에도 읽어야 될 것 같은데. 허다현님, 다 읽을게요. 이영하 선수님, 경기가 끝나면 피곤하시더라도 매번 끝까지 남아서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와, 미담이다. 자, 다음 궁금증도 읽어주시죠.
아, 참 궁금해. 만약 이영하 선수 따님이 결혼을 한다면 두산베어스 팀원 중 누구가 신랑이 되었음 하나요?
아, 궁금하다.
뭐 예전에 이런 거 대충 다른 데서 보면은 막, 아, 절대 야구 선수는 안 된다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전 야구 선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두산베어스 팀원 중 누가 신랑, 뭐 이영하 아니겠습니까? 저도 두산베어스 팀원인데 저 같은 남자면은 저는 뭐 바로 콜이죠.
좀 부담스럽네요. <laughs> 아, 그러면은 당연히 뭐 아빠 같은 남자가 최고죠.
아, 그렇죠. 아빠 같은 남자.
응, 아빠 같은 남자가 최고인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경민이 형?
허경민 선수 어떤 점에서요?
네. 정말 성실하고 그리고 뭐 성격이 정말 좋아요. 딱 진짜 본보기가 되는 그런 선수예요.
동생들한테.
그렇죠. 후배들한테.
남편으로서는 어때요?
남편으로서도 1등이죠. 제가 예전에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여자면 난 허경민을 꼬신다.
아, 진짜?
네, 제 애들끼리.
아, 진짜요?
그냥. 네. 제 딸이 결혼을 한다면 믿고 믿고 제 딸을 줄 수 있는 그런 남자다.
믿고. 허경민 선수.
네.
오, 알겠습니다. 자, 허경민 선수가 선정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뽑아볼까요?
네. 채채링님. 영하 선수 동생이랑 나이 차가 많이 나는데 느꼈던 신기한 점이나 세대 차이가 있었나요? 항상 마운드에 있는 모습은 어느 누구보다 멋지니까 열심히 맘 편하게 던져주세요. 항상 감사드려요. 일단은 대화가 좀 없어요. 지금 너무 시즌 때는 제가 늦게 들어가다 보니까 8살은 자야죠 그때.
그쵸, 잘 시간이긴 하죠.
네. 또 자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막 일어나서 학교 가고 또 저는 오전 오후 사이에 일어나서 야구장 나가고 이러니까 세대 차이는 아직 못 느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영하 선수와 관련된 궁금증을 좀 뽑아봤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뽑히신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니까요. 끝까지 영상 확인해주세요.